국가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묻지 말고 당신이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라. 지도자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현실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위기를 피하려고 하는 것은 결국 더 큰 위기를 불러온다. 용기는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다. 어둠을 저주하기보다 작은 촛불 하나를 밝히는 것이 낫다. 우리는 같은 바다에 떠 있고 같은 공기를 마시며 같은 미래를 공유하고 있다. 변화를 위한 비용은 크지만 변화하지 않는 비용은 훨씬 더 크다. 위대한 사회는 소수가 부유한 사회가 아니라 다수가 번영하는 사회다. 교육은 자유사회의 근간이며 무지 속에서 자유는 존재할 수 없다. 인간의 도덕성은 힘에 의해 시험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할 때 드러난다. 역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승리는 100명의 아버지를 가지지만 패배는 고아가 된다. 용기란 공포가 없는 것이 아니라 공포를 극복하는 것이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다. 도덕이 없는 권력은 위험하고 권력이 없는 도덕은 무력하다. 진정한 평화는 단순한 휴전이 아니라 인간 존엄성에 대한 이해에서 시작된다. 아이들에게 세계를 바꿀 기회를 주라. 그들은 그것을 해낼 것이다. 우리의 운명은 별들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선택에 달려 있다. 적을 친구로 만드는 것이 가장 위대한 승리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라. 인생은 생각보다 짧다.